예제 십일 번 인하대학교 시험 문제입니다. 어떤 문제인지 그림을 그려가면서 하나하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구멍이, 구멍이 있는 원통 모양의 탱크에서 물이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그림을 그려가면서 할게요. 책에는 그림이 안 그려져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디 여백에다 그림을 그려놓을까요? 자, 원통 모양의 물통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원기둥 모양의 물통이 있어요. 자, 물통의 바닥의 반지름은 R이에요. 물통의 바닥의 반지름은 대문자 R로 되어 있고요. 구멍이 나 있네요. 이 구멍에 여기에 조그맣게 물이 빠져나오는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의 반지름은 소문자 R이에요. 이 구멍의 반지름은 소문자 R이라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물이 어느 정도 채워져 있겠죠. 물이 어느 정도 채워져 있을 텐데요. 이렇게 물이 채워져 있을 텐데, 자, 이제 높이를 H라 표시한 거예요. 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자, 이제 물의 높이 H가 이 파란색으로 표시했던 H가 만족하는 미분방정식은 다음 보기 중에 어느 것입니까? 하는 얘기예요. 자, 이제 이건 지금 토리첼리 실험에 의해서 얻어진, 얻어진 법칙인데요. 토리첼리 법칙에 의하면 G를 중력가속도라 했을 때 물의 속도 V는 영 점 육 루트 이지에이치티와 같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자, 얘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해결해 보시오라는 얘기예요. 자, 우리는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은 요 작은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아주 짧은 찰나의 순간에 빠져나가는 물의 양과 또 물이 이 원, 물통 안에 담겨져 있던 물이 줄어드는 양이 같아야 되겠죠. 빠져나온 양만큼 물이 줄어들었을 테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작은 구멍을 통해서 아주 짧은 순간에 빠져나가는 물의 양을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 아주 짧은 순간에 빠져나가는 물의 양이 마치 원기둥 부피만큼 빠져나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순간 빠져나가는 물이 여기다 밑에다 따로 그릴게요. 이렇게 요만큼. 아, 물은 사실 빠져나오면 이렇게, 이렇게 퍼져서 나가겠죠. 근데 우리가 아주 짧은 찰나의 순간을 생각한 거예요. 그러면 이 물통, 물 구멍이 원기둥통에 구멍이 이렇게 있을 때 그 순간에 물이 다 빠져나오는 짧은 순간을 마치 나온 물의 양은 원기둥 부피만큼이 나왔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짧은 요 거리를 델타 S라 놓겠습니다. 그리고 짧은 시, 시간을 델타 T라 놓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생각이냐면은 이 물체가 빠져나오는데 걸리는 속도가 있거든요. 속도. 자, 이제 여러분들이 잘 보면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속도 V는 시간분의 거리예요. 자, 이제 여기 볼까요? 여길 요만큼 빠져나오는데 걸린 시간은 델타 T고, 요, 여기서 물이 이렇게 원기둥 모양으로 이 편편한 원판이 원기둥 모양으로 이렇게 빠져나올 때 거, 걸린 요 쉽게 말해서 원기둥의 길이라 할까요? 높이라 할까요? 그 델타 S라면 속도 V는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이거의 부피를 델타 V라 놓겠습니다. 빠져나온 물의 양을 델타 V라 한다면, 그럼 우리는 잘 보세요. 이게 원기둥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와 똑같잖아요. 원기둥의 부피는 단면적 곱하기 높이를 하면 돼요. 단면적 곱하기 어, 여기서 우리가 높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높이는 델타 S예요. 그래서 이 단면적을 찾아야 되죠. 이 단면적을 우리가 area 약자를 써서 A라 써보겠습니다. 근데 반지름이 R이 되는 원판의 넓이니까 당연히 파이 R의 제곱이 돼요. 자, 그래서 빠져나온 물의 양은 원기둥 모양만큼 나왔다라고 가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빠져나온 물의 양은 델타 V는 단면적 곱하기 높이에요. 단면적은 A, 그리고 높이는 델타 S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A가 다시 써보니까 파이 R의 제곱이고 델타 S는 이거 이렇게 곱해버리면 돼요. 속도 V가 들어가는 식으로 표현하려고 합니다. 델타 S는 V 곱하기 델타 T로 표시가 가능합니다. V 곱하기 델타 T로 표시할 수 있네요. 이것이 빠져나온 물의 양입니다. 그러면 이제 빠져나온 물의 양만큼 이게 줄어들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이제 여기 아주 얇은 물이 조금이라도 내려갔으니까 이 원기둥 통 안에 이렇게 가득 차 있는 이렇게 물이 요만큼 내, 내려왔겠죠. 요만큼 내려옵니다. 자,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요만큼의 간격을 델타 H라 놓겠습니다. 델타 H, 요, 요 두께가 H니까 델타 H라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원판의 넓이를 계산합니다. 이 원판의 넓이를 B라 놓겠습니다. 근데 이건 반지름이 R이 되는 원판이니까 파이 R의 제곱이 되겠군요. 빠져나온 물의 양을 계산합니다. 이제 빠져나온 물의 양을 델타 V 스타라 놓겠습니다. 빠져나가고 빠져나왔으니까 줄어들죠. 줄어들었으니까 마이너스라는 부호를 붙이겠습니다. 줄어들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기호예요. 그리고 여기서 이 부피를 계산했듯이 이 얇은 원판의 부피를 계산합니다. 단면적 곱하기 두께예요. 그래서 B 곱하기 델타 H를 하려고 합니다. 이때 B는 파이 R의 제곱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델타 H예요. 자, 이걸 두 번째 식이라 놓겠습니다. 그러면 문제 뜻으로부터 빠져나간 물의 양이 서로 같아야 되니까 델타 V하고 델타 V 스타는 서로 일치해야만 합니다. 자, 이제 줄어든 물의 양과 빠져나간 물의 양이 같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 번식과 이 번식을 같이 넣고 풀겠습니다. 파이 R의 제곱 V 곱하기 델타 T는 이퀄 마이너스 파이 대문자 R의 제곱 곱하기 델타 H가 돼야 되겠군요.
델타 H와 같이 됩니다. 자, 여기서 파이는 약분이 되고요. 이 식으로부터 양변을 델타 T로 나누고 양변을 마이너스 R의 제곱으로 나누면은 델타 T분의 델타 T분의 델타 H는 이렇게 나누고 이렇게 나누니까 마이너스 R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R의 제곱분의 소문자 R의 제곱 V와 같이 됐습니다. 그런데 V가 토리첼리 실험 법칙으로부터 영 점 육 이렇게 된다고 썼으니까 계산하면 숫자를 앞에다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영 점 육에 R의 제곱분의 소문자 R의 제곱 그리고 루트 이 G, G는 중력가속도이고요. H는 높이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표현되겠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근데 여기에다 극한을 취해보겠습니다. limit 델타 T가 영으로 갈 때 델타 T분의 델타 H를 계산하는데요. 그런데 여기다 극한을 취해봤자 여기 잘 보세요. 델타가 T가 전혀 없잖아요. 따라서 극한을 취해도 극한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식은 여기는 dH, dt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값이 바로 이거와 같아야 돼요. 이것이 equal 마이너스 영, 요거이므로 이렇게 따로 씁시다. 양변의 극한을 취해봤자 여긴 델타 T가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극한점이 이게 되고 그래서 좌변은 dH dt 이 값이 마이너스 영 점 육에 R의 제곱분의 R의 제곱 루트 이지에이치티로 표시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높이를 나타내는 식에 관련된 미분방정식을 작성하라는 얘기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군요. 그래서 가장 적합한 보기를 찾아보도록 하죠. 디에이치디티는 마이너스 영 점 육 R의 제곱분의 R의 제곱 루트 이지에이치티, 답이 B번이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